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를 받은 리퓨어생명과학 김용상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런 좋은 자리에 초청을 해주신 메트로와 메트로 경제신문에 감사를 드리고요. 바이오 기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코로나 시대 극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저희가 치료제나 백신 개발 또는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코로나 대처를 위해 각계각층에서 노력하고 있는 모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일단은 간단하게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8년 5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세브란스에 계시는 많은 그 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설립이 됐습니다. 리퓨어 생명과학은 리퓨어 말 그대로 다시 순수해지자라는 명분을 좀 갖고 있고요. 그거를 통해서 순수하기 위해서 열정과 또는 정열을 갖고 있는 모든 분들이 모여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조금 기존의 약과 또는 다른 기존 연구가 된 것 부분이 아니라 병원에서 얻어지는 임상 데이터를 분석을 통해 갖고 저희가 이제 신약을 개발하자는 목표를 좀 갖고 있었고, 그거를 위해서 AI 쪽 관련된 부분은 아까 소개를 해주신 캠브리지와 또 연계를 하고 있고, 딥러닝 모델은 또 미국 쪽에서 상용화가 되고 있는 클리브랜드 클리닉과 같이 공동 연구를 하고 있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저희가 이제 많은 의사 선생님들과 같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뒤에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많은 부분들이 이제 저희 회사와 함께 하고 계시는 MD 분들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는 이제 저희 최준용 교수님께서 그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사태가 번졌을 때 이제 최초로 혈장 치료제 성공하신 분이 되겠고요. 그런 분과 저희가 함께 단순 혈장 치료제가 아니라 혈장에서 얻어지는 항체를 디자인을 해서 향후에 대량 배양 생산을 할 수 있는 그 분야까지 저희가 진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최초는 항암 쪽을 저희가 진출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그 특이하게 암의 전이를 일으키는 그런 단백질 타겟을 발굴을 해갖고 저희가 이제 first in class로 진행하는 분야도 있고, 또 암이 먹고 사는 거에 대한 거 에너지를 이제 저해하는 이제 대사 에너지를 저해하는 그런 분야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좀 코로나하고 제일 관련된 부분이 아마 이 섬유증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나 폐의 섬유증 문제가 좀 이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데, 저희가 마침 작년부터 이제 기초연구가 된 부분을 올해 이제 다시 세브란스로부터 저희가 기술 이전을 지금 진행을 하면서 이제 개발할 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발성 폐 섬유화에 관해서 저희가 이제 그 확인을 하였고, 그 물질을 저희가 지금 그 중국 대형 CRO, CDMO 회사와 계약을 통해서 아마 같이 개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조만간 다시 저희가 또 배포 자료를 통해 갖고 이제 발표를 드릴 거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섬유화가 이제 그 코로나에서도 제일 문제되는 게 아마 폐 섬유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폐가 이제 정상 작동하지 않는 부분에 관해서 이제 저희가 몇 가지 그런 타겟이 될 부분을 확인을 하였고, 그 타겟에 대해서 지금 저희 할 수 있는 혜택, 지금 HAT를 저희 할 수 있는 저희가 물질을 개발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섬유화가 되거나 또는 섬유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보통 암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갖고, 그래서 초기를 진압을 할 수 있는 약이라고 보고 있고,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 세포 실험을 통해서 이제 확인한 부분과 마우스에서 지금 한 9일간 투약을 해서 저희가 이제 정말 이 치료제가 효과가 있는지도 확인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논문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고자 하는 거는 아마 이쪽 지금 COVID 치료제를 어떻게 개발하고 이제 또는 다른 회사들이 개발하고 있는 부분과 어떻게 틀린지가 정말 궁금해하실 분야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써 있는 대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사람한테 얻어지는 혈장을 갖고 뭐 고농축해서 투약을 하거나 또는 기존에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단순 그런 형태가 아니라 완치자 혈장에서 얻어진 지금 이제 그런 부분을 갖고 그 안에서 저희가 중화도를 테스트를 거쳐갖고 정말 효과가 있는 항체만 걸러내는 일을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1차가. 그래서 그 항체를 그대로 디자인을 해갖고 저희가 다시 생산 개발을 할 예정에 있고요. 이 부분은 지금 연대에서 지금 완치를 보거나 완치자 혈장을 검사를 하고 있는 최준영 교수님께서 포지티브 검사와 중화도 테스트를 거쳐갖고 저희한테 지금 혈장이 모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1차 혈장이 다 모여져 갖고 지금 2차 실험에 지금 저희가 들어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많은 약들을 사실은 손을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야는 아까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바이오 회사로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마 이쪽 영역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세브란스와 같이 하면서 많은 환자들한테 얻어진 데이터를 갖고 거기에 대응하는 약을 좀 개발을 하다 보니까는 저희가 소위 얘기하는 antibody 계열과 small molecule을 거쳐갖고 그걸 또 아우르는 또 뭐 그 다음 기술까지 해가면서 저희가 같이 개발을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전말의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요 뒷페이지가 될 것 같은데요. 이상은 저희 회사에 대한 간단한 부분이고요. 요 뒷부분은 전문가적인 내용이 좀 필요해서 저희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실제 디자인을 같이 했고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저희 연구소장께서 직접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리퓨어생명과학의 연구소장 유종현입니다. 저는 이번에 치료용 항체 개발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슬라이드의 순서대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앞서 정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특징은 이렇게 스파이크 단백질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스파이크 단백질이 뾰족뾰족하다고 해서 왕관 모양 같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대부분의 동물에서 감염이 가능하지만 인간에게 영향을 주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 박쥐를 1차 매개체로 하고 중간 숙주를 거쳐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발생 경과는 신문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VID-19는 감염자의 기침이나 재채기 같은 비말을 통해서 또는 접촉을 통해서 전염이 되고요. 말씀드렸듯이 스파이크 단백질이 수용체 단백질의 ACE2 receptor에 반응을 함으로써 세포 내에 들어가고 RNA 복제가 일어나서 확산되게 됩니다. 원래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상은 가벼운 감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코로나19는 가볍지 않고 아주 무거운 폐렴, 폐섬유화, 그리고 후각 상실까지도 최근에는 뇌에도 영향을 준다라는 보고까지 있을 정도로 많은 증상과 후유증을 남기고 있습니다. 국내 현황을 보시면 오늘 아침에 제가 업데이트한 내용인데요. 2만 5천 명의 감염자가 있고 약 1.76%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4천만 명이 현재 감염되어 있고 사망자는 100만 명이 넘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2차 대전 사망자와 그리고 스페인 독감 사망자와 견주어 봤을 때도 거기에 버금가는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나타나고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는 치사율도 낮고 최근에 K방역이다 하여 주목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최근에 가장 유명했던 사스, 메르스, COVID-19가 있겠습니다. 셋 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바이러스 감염이고요. 시점은 2002년, 2012년, 그리고 2019년 최초로 발견되었습니다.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 또 중국 우한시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되어지며 사스는 약 2년간, 메르스는 2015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유행했지만 최근에도 중동 지역에서는 발생하고 있는 ING형 감염성 질환입니다. COVID-19는 19는 2020년 지금 유행하고 있습니다. 잠복기는 최장 14일로서 유사하고요. 전염성에 있어서는 COVID-19가 가장 높습니다. 때문에 지역사회 감염도 일어나고 있고 치사율은 사스나 메르스에 비해서 낮지만 감염자나 사망자의 수가 월등히 많습니다. 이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증이 현재 백신 또는 치료제가 개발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19를 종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향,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 먼저 백신 개발하고 있는 개발 방법에 대해서 나눠보시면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의 RNA 염기나 그것을 디자인할 수 있는 DNA를 주입하는 유전자 백신, 그리고 바이러스를 포름알데히드나 열로 독성을 없앤 약독화 백신 또는 불활성화 바이러스 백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데노바이러스와 같은 다른 유전자 재조합 백신을 사용하거나 코로나 바이러스의 조각 또는 유전 물질이 없는 바이러스 껍데기만을 사용하는 단백질 백신이 있겠습니다. 각각 플랫폼에 따라서 여러 다국적 기업들이 현재 개발 중에 있는데요. 모더나와 화이자가 11월과 12월에 긴급 승인을 신청한 상황이고요. 우리나라에서 제넥신이 DNA 백신을 1, 2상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신은 중국에서 주로 진행하고 있으며 뉴스를 봐서 아시겠지만 3상 완료 전에 이미 수십만 명을 투여한 상황입니다. 이를 배경으로 중국에서는 비공식적으로 중국 내에서는 코비드19가 종식되었다고 선언하기도 하였습니다. 유전자 재조합 백신으로 아스트라제네카, 존슨앤존슨, 그리고 러시아에서 진행한 스푸트니크 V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단백질 백신으로는 현재 SK바이오파마에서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신은 건강한 사람한테 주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 연구 기간도 매우 길고 이게 변이에 대해서 또 다른 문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제가 또 반드시 개발되어야 할 것입니다. COVID 치료제로는 크게 약물 치료제와 항체 치료제가 있겠습니다. 약물 치료제는 약물 재창출과 라이브러리 기반으로 현재 개발되고 있으며 렘데시비르, 덱사메타손과 같은 물질은 이번에 리제네론 항체 치료제와 함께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3종 세트를 투여받은 최초의 인류가 되겠습니다. 항체 치료제는 항체 라이브러리와 완치자에서 유래한 물질을 가지고 일라이릴리, 리제네론, GSK와 비어가 공동 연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셀트리온이 현재 임상 2, 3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리퓨어 생명과학이 현재 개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완치자 혈장에서 COVID-19를 치료하는 방법에는 이 혈장을 성분 헌혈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4월 달에 최준용 교수님이, 연대 최준용 교수님이 세계 최초로 2명을 완치시킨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헌혈 방식에서 비롯한 혈장 내에 단백질, 즉 면역 단백질만을 농축해서 모아서 고면역 글로불린 제제를 만들어 투여하는 혈장 분획 치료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혈장 내에 항체 생성을 하는 면역 B세포를 분리하여 RNA sequencing을 통해서 항체 후보 유전자를 검출해내고 이를 바탕으로 치료 항체 후보를 선별하고 중화능 테스트를 거쳐서 치료용 항체를 생산하고 있는 치료용 항체 개발 연구가 있겠습니다. 저희 리퓨어생명과학에서는 이 면역세포가 아닌 항체 자체를 항원의 혈장에서 분리해내고 거기에 대한 항체들을 분리해내고 이 항체들의 단백질 서열을 분석한 다음에 중화능 테스트를 거쳐서 치료용 항체를 생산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성분 헌혈 수혈 방식은 완치자로부터 얻은 헌혈을 수혈 방식으로 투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에볼라나 메르스 사태 때 투여된 바 있습니다. 매우 빠르게 사용하고 그리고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혈장 공여자 수가 많이 필요하고 또 치료에도 많은 혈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수혈 방식이기 때문에 수혈에서 비롯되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그대로 보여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 녹십자에서 진행하고 있는 혈장 치료제, 혈장 분획 치료제는 이런 완치자의 혈장 내에서 항체들만 모아서 이것을 농축한 다음에 감염자에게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비교적 쉽게 치료제를 얻을 수 있지만 이것도 역시 많은 수의 혈장이 필요하고 또 모아진 혈장으로 치료제를 만들기 때문에 그 효과가 일관적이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실제적으로 이제 실제적인 치료제의 개념은 결국엔 치료용 항체 개발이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COVID-19 완치자의 혈장 내 항체 세포를 추출한 다음에 여기에서 유전자를 확보하고 치료용 항체 제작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항체를 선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시간이 걸리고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COVID 바깥 외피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 스파이크 단백질만은 항원으로 사용하는 연구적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치료용 항체 개발 내용은 완치자 혈장 속에 항체 생성 면역세포에서 있는 유전 정보가 아니라 항체 자체, 중화항체 자체를 얻어내서 이것의 단백질 서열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저희의 장점은 먼저 검증된 중화항체를 보였기 때문에 완치자 혈액 속에 있는 중화항체 단백질을 사용하여 항체 결정 부위 CDR 단백질 서열을 신속하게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항체 단백질 서열을 분석하여 인간 항체 개발을 진행하므로 잘못된 항체의 조합이 발생하지 않고 이미 중화능이 충분히 검증된 중화항체의 서열을 이용하여 개발하기 때문에 항체의 기능 검증 시간이 빠르게 단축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항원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표면 돌기 형태의 단백질, 스파이크 단백질뿐만 아니라 다른 구조 단백질 4가지를 모두 사용함으로써 연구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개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VID 완치자의 혈장을 확보할 때 있어서 비감염자 대조군도 같이 확보하게 됩니다. 확보된 혈장을 중화능 테스트를 거쳐서 정말 중화능을 가지고 있는 환자의 혈액만을 채취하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COVID 재조합 항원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스파이크 단백질, H dimer 단백질, envelope 단백질, nucleocapsid 단백질, membrane 당 단백질 등을 모두 확보하고 bead에 이 항원들을 붙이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antigen immunoaffinity bead를 제조하게 됩니다. 제조된 이 bead에 완치자의 혈장을 반응시키고 이 완치자의 혈장 속에 어떠한 중화 항체들이 여기에 대한 항원들에 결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합된 항원에 결합된 항체들만 따로 모아서 이 모아진 항체들을 최신의 면역 기법 de novo sequencing 방법으로 항체의 CDR 단백질 서열을 분석하게 됩니다. 분석된 CDR 단백질 서열을 바탕으로 DNA 염기 서열을 확보하게 되고요. 이러한 염기 서열을 바탕으로 재조합 항체를 생산하게 됩니다. 재조합 항체 생산 뒤에 중화능 테스트를 최종적으로 거쳐서 최종 항체 치료제를 선발하려고 합니다. 저희의 항체 치료제 개발의 기대 효과로는 이미 치료 효과를 보인 COVID-19 완치자 혈장을 이용하기 때문에 치료용 항체의 성공적인 도출만 이루어진다면 향후 높은 치료 효능이 예상되고, 본 연구는 최신의 단백질 분석 방식을 통해 연구기간이 매우 단축될 뿐만 아니라 바이러스의 구조 단백질을 모두 타겟하기 때문에 다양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연구가 제시하는 면역 단백질 기법을 이용한 COVID-19 치료용 항체 제작 기법은 만약 성공만 한다면 향후 다른 감염성 질환의 치료용 항체 제작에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산 꼭대기는 하나지만 오를 수 있는 길은 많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제, 백신의 치료 방법이 연구되어야지만 코로나 감염증과 같은 감염성 질환을 극복하는 데 훨씬 빠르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